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패션디자인산업기사 패턴 수정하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패턴 수정 지문입니다. 아, 마지막 어, 시험 시간으로 샘플 패턴 수정이 에, 최종 어, 실기 시험 마지막 시험입니다. 이 패턴 수정 요구사항은 지급된 답안지의 요구사항에 맞게 샘플 패턴을 수정하시오. 제시된 사분의 일 축도 패턴을 수정 치수에 맞게 수정하시오. 앞판, 뒷판, 소매 이 세 가지를 수정하는 것입니다. 수정할 치수와 패턴 수정은 다음과 같이 하시오. 예를 들면 이러한 기존 치수, 뭐 수정 치수를 제시치를 줍니다. 이런 수정 치수를 주면은 이 수정 치수를 원본 패턴의 수정 치수만큼을 줄이고 늘리고, 또는 줄이는 경우는 줄이고 늘리는 경우는 늘려서 이렇게 빨간 펜으로 그려줘야 됩니다. 패턴 수정 사분의 일 축도자를 사용하여 제공된 답안지 두 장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에 각각 붉은 펜으로 완성선 전체를 그리시고, 이렇게 완성선을 붉은 펜으로 다 그려줘야 됩니다. 수정이 안 된 부위라도 전체적으로 다 그려서 완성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특히 수험, 수험자가 유의해야 될 것은 작업형 제이 과제 수험 시간은 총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제한 시간 안에 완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지만 주머니가 있을 경우는 주머니 부분도 위치 이동을 요청했을 때는 위치 이동을 수평으로 위치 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패턴 수정하기 예입니다. 이러한 어, 답안지 샘플 패턴 앞뒤판 수정에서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부위에 예를 들어서 이러한 제시치, 가슴 둘레를 마이너스 사 센티미터, 앞너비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 등너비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 밑단 둘레 마이너스 사 센티미터 이러한 어, 제시치를 수정을 하라고 어, 주면은 이 제시치를 패턴에 맞게 수정을 해 줘야 됩니다. 즉 어, 앞판이나 뒷판과 앞판은 전체적으로 어, 보면은 아시다시피 좌우가 있기 때문에 네가, 네, 네 개로 보셔야 됩니다. 즉 네 개로 보시면은 가슴 둘레가 마이너스 사 센티미터면 네 가지이기 때문에 뒷판 두 개, 앞판 두 개이기 때문에 각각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씩 이런 경우 줄여줘야 되고, 늘리는 경우는 또 일 센티미터씩 늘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줄여주고 일 센티미터씩 줄여주고, 또한 앞너비 같은 경우는 앞판은 두 장이기 때문에 앞너비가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면은 한쪽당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씩 이렇게 줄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줄인 부분을 그대로 빨간 펜으로 표시를 해서 완성선을 빨간 펜으로 이렇게 표시해 줘야 됩니다. 이 수치를 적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이 수치를 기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등 너비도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인 경우는 이 등 너비가 아, 두 개이기 때문에 양쪽, 좌우 양쪽 두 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씩 줄여주면은 전체적으로는 이 센티미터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표시를 해줍니다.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라는 표시. 또한 아, 이 가슴 둘레 부분이 이 마이너스 사 센티미터, 전체에서 마이너스 사 센티미터니까 등판 이 센티미터, 앞판 이 센티미터씩 줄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 센티미터씩 줄여주고, 밑단 둘레 또한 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각각 일 센티미터씩 줄여서 네 개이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밑단 둘레, 가슴 둘레는 줄이고 밑단 둘레를 줄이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한 가슴 둘레는 그대로인데 밑단 둘레를 줄일 경우에는 이 부분은 고정을 해놓고 줄어든 부분만 이렇게 빨간 펜으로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계속 여러 가지 유형을 가지고 본인이 직접 연습을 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어, 시험 문제 지문을 보고 충분히 수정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소매 같은 경우는 어, 특히 이게 그레이딩이 아니기 때문에, 수정이기 때문에 이 소매산은 고정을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아주 편차가 클 경우는 어, 소매산을 일부 어, 조금은 조정을 할 수가 있지만은 소매산 부분은 아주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능하면 그대로 고정을 시키고, 이 소매 밑단과 길이 방향, 어, 밑단 둘레와 길이 방향을 어, 이렇게 예를 들면 소매 길이 마이너스 일 센티미터 플러스 일 센티미터 또는 소매 밑단 둘레 마이너스 사 센티미터 또는 플러스 이 센티미터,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 이런 제시치가 주어지면 이 제시치를 그대로 밑단 쪽에 적용을 해주는 것입니다.
둘레이면은 둘레로 이렇게 줄일 경우는 줄여주고 늘릴 경우는 늘려주고, 이 까만 어, 어, 실선 두꺼운 선이 오리지널 선인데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안으로는 줄이고 바깥으로는 늘려주는 것입니다. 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로는 줄어들고 밑으로는 늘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줄이고 늘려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매산은 고정을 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소매도 동일하게 줄어든 부분과 늘어난 부분을 수치를 반드시 표시를 해 줘야 됩니다. 어, 패턴 수정의 팁은 지문을 정확히 확인하여 일차 연필로, 연필로 가볍게 수정된 부위별로 그려줍니다. 어, 처음에 빨간 음, 볼펜으로 그려버리게 되면은 이후 문제가 되면은 이 문제의 답지를 더 이상 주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연필로 어, 자세히 수정, 시간 내에 수정을 돼 있으면은 그것이 문제가 없다고 보면은 그 위에 에, 빨간색 펜으로 볼펜으로 수정을 해주고 그 연필 자국은 깨끗이 지워줘야 됩니다. 연필 자국을 그대로 놔놓으면은 감점 요인이 되든지 또는 점수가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연필 자국을 지워주고 빨간색 펜으로 그 완성선을 그려줘야 됩니다. 어, 줄이고 늘려준 부분의 수치를 답안지에 꼭 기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수치를 기록을 하지 않으면은 얼마가 줄어들고 얼마가 늘어난지를 모르기 때문에 사분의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거기에 미리수를 그대로 확인을 해서 답안지에 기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주머니를 이동해야 할 경우에는 수평 이동하여 제시한 수치만큼 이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 밑으로 이동해야 될 경우는 수직으로 이동을 하고 어, 좌우로 수평으로 이동할 때는 그대로 수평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이 또한 어, 수치를 어, 제시를 해줍니다. 이 제시된 수치만큼을 균형 있게 이동을 해서 정리를 해주고 또한 수, 이동된 그 수치만큼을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어, 연필로 수정이 완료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인 후에 빨간색 펜으로 그려줍니다. 소매의 경우 민감하므로 소매산 부분은 대부분 변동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소매 둘레의 수정 분량이 많을 경우에는 소매산 부분을 최대한 조금 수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 만약에 소매산 부위의 둘레를 수정할 경우에는 어, 이 부분도 아주 어, 민감하기 때문에 좌우 소매의 밸런스를 잘 맞춰서 수정 분량을 좌우에 분배를 해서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 패턴 수정하는 것은 그레이딩이 아니고 단순히 키우고 줄이는 개념이므로 미리 앞판, 등판, 소매 등 키우고 줄이는 연습을 진행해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 기억해야 될 내용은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지문을 잘 확인하고 일 차 연필로 가볍게 수정된 부위별로 그려줍니다. 어, 줄이고 늘려준 부분의 수치를 답안지에 기록해 줍니다. 주머니를 이동해야 할 경우에는 수평 이동하여 제시한 수치만큼 이동해 줍니다. 연필로 수정이 완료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인 후에 빨간색 펜으로 그려줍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주의를 해야 됩니다. 먼저 빨간색으로 수정, 어, 어, 수정을 해버리게 되면은 이후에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지워야 되기 때문에 그리 되면은 어, 다시 답안지를 주질 않습니다. 문제가 되기 때문에 먼저 연필로 어, 수정을 하고 어, 그것이 확실하게 어, 확신이 되면은 그 다음에 빨간색 펜으로 다시 완성선을 그려주고 연필은 지워줍니다. 소매의 경우 소매산 부분은 대부분 변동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소매 둘레의 수정 분량이 많을 경우에는 소매산 부분을 최대한 조금씩 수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 소매 밑단 둘레 같은 경우는 어, 위에 소매산 부분은 거의 수정, 어, 수정을 하지 않고 소매 밑단 둘레에서 좌우, 또 길이에서는 밑단에서 소매 밑단에서 위아래로 어, 줄이거나 늘리는 만큼의 수량, 어, 수치만 어, 늘리고 줄여줘야 됩니다. 소매산에서 줄여버리게 되면은 밸런스가 맞지 않고 암홀과 몸판 암홀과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에, 오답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유념해서 어, 생각을 하셔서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단순히 키우고 줄이는 개념이므로 미리 앞판, 등판, 소매 등 연습을 진행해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도 반복적인 연습을 통하여 몸에 익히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것으로서 어, 이 패턴 수정까지를 완료하게 되면은 패션디자인산업기사 실기에 대한 이론, 어, 실습은 모두 끝납니다. 그래서 이 점수를 가지고 어, 백 점 기준으로 해서 각 부분 부분별로 어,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에, 어느 하나 어, 어, 소홀히 하지 마시고 각 어, 부분마다 맵이든 컨셉 맵이든 컬러 맵이든 스타일화든 작업지도서든 이런 패턴 수정하기든 또는 실기의 이론이든 이러한 음, 부분들을 다 부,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해주면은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